자, E50번 AB가 1이고 각 B가 2분의 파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C를 2등분하는 직선과 각 C를 2등분하는 직선. 자, 이게 굉장히 큰 힌트가 돼요. 직선과 선분 AB를 교점으로 뭐 D라 하고 뭐 이렇게 저쪽 했어. 그래서 부채꼴 ADE의 넓이를 S세타라고 하겠고, 그 다음에 뭐 삼각형 BCE의 넓이를 T세타라고 하겠다. 자, 이게 T고요. 이게 S인 거예요. 자, 그럼 내가 부채꼴부터 먼저 뭐 손을 대보면 지금 내가 뭐 제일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게 이게 직각이니까 뭐 이게 탄젠트 세타다라는 것까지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전체의 변의 길이가 얘는 이게 뭐 세타인데 지금 코사인 세타분의 1이 돼야 되는 거다. 맞죠? 근데 여기서 지금 쌤이 방금 중요하다고 언급한 게 요 아이가 각의 이등분선이에요. 각의 이등분선에서 물어보는 거는 문제에서 거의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. 비례식을 이용하는 거거나 아니면은 넓이를 이용해서 푸는 겁니다. 그럼 비례식이 뭐냐? 사과시처럼 이렇게 됐을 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가 다 알고 계시죠? 근데 지금 CA랑 CB가 나와 있단 말이야. 그럼 뭐야? 내가 지금 궁금한 게 이 부채꼴 넓이 구하려면은 이 반지름 길이 구해야 돼. 근데 지금 구할 수 있게 된 거예요. 그럼 반지름 길이 AD를 구해보면 지금 얘 대 얘는 얘 대 얘인데 그럼 일단 이 전체 기중의 길이가 1이죠. 그럼 뭐야? 이거 대 이거는 코사인 세타분의 1 대 탄젠트 세타니까 요 길이가 차지하는 거는 인마 두 개 더한 거분의 얘 올리면 되는 거다. 맞죠? 그럼 뭐야? 코사인 세타분의 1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분의 1이 가져가는 만큼 차지하는 거죠. 그럼 좀 간단하게 해볼게요. 얘 같은 경우는 통분이 되니까 분모가 좀 간단하게 쓸게요. 코분의 1 플러스 얘가 코분사니까 싸 이렇게 되겠죠. 그다음 위에는 코분의 1 되겠네. 그럼 쌤이 아래 위로 코사인 곱해보면 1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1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 거죠. 이해 갔어? 자, 그러면 S세타를 먼저 써볼게. 아, 그러면 S세타가 뭐냐? S세타는 2분의 1 R제곱 세타란 말이에요. 그럼 R제곱 세타 할 때 지금 AD가 이렇게 나온 거잖아. 그럼 R제곱을 해보면 R제곱 해보면은 1 플러스 사인 세타의 뭐 제곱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 세타 이렇게 되는 건 거죠. 자, 다음 T세타를 구해볼게. T세타 같은 경우는 지금 삼각형이니까 요 변의 길이는 나와 있잖아. 맞아? 그럼 내가 이 변 길이만 알면 사실 이 끼인가가 내가 아는 거기 때문에 구할 수 있어요. 그럼 CE는 어떻게 구하냐? CE 같은 경우는 이 AC를 내가 코사인 세타분의 1이라는 걸 내가 알고 있었잖아. 근데 거기서 이 반지름만큼 빼지는 거죠. 그게 이거라고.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1 이렇게 되겠네. 맞아요. 자, 그러면은 얘네 두 개는 좀 통분하기가, 자, 통분해 볼게요. 어차피 극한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해보면은 세타분의 쟤네 두 개 더해 빼지는 거죠. 그럼 1 플러스 사인 세타가 먼저 가고 코사인 세타 뒤에 가니까 뭐 이런 형태라고 할 수 있겠네. 자, 하여튼 이게 지금 CE예요. CE. 그러면은 T세타는 어떻게 되는 거냐? T세타는 2분의 1에다가 탄젠트 세타 한번 곱해주고 그 다음에 CE변 방금 구했던 코사인 세타 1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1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에다가 사인의 저 끼인각 구해줘야 되는데 끼인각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죠. 맞아? 근데 이 부분은 지금 각변환을 해보시면은 코사인 세타다 라고 할 수 있게 되겠네. 그럼 좀 약분을 해볼게요. 이 t세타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날라가죠. 그 다음에는 별다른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게 없으니까. 자, 이 상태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limit 풀어라는 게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t세타가 지금 2분의 1에다가 지금 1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위에가 탄젠트 세타 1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분의 요거를 S세타 지금 제곱을 하라 했죠. S세타 제곱을 한번 해보면 쟤는 4분의 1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부분은 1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전체 4승이 될 거고 그 다음 세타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좀 약분을 해보시면은 얘랑 얘랑 약분돼서 일단 2분의 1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랑 얘가 하나 날라간다, 맞죠? 그러면은 지금 남는 게 뭐냐면 탄젠트 세타 일단 남고요. 그 다음에 1 플러스 사인 세타가 총 3개 남았고요. 그 다음 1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남았고 뭐 이거 분의 세타 제곱이 이렇게 남은 상황이네. 맞아요? 자, 그럼 여기서 일단은 문제가 되는 게 어디냐? 이거를 내가 지금 limit 세타가 0으로 갈 건데 얘는 지금 세타 하나 데리고 와서 0으로 보내면 되겠다, 맞죠? 그러면은 이거 하나 보내고 얘 하나 보내서 1로 보낼게요. 그 다음에는 자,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얘 같은 경우는 뭐 문제가 되는 게 없고 1 플러스 사인 세타의 3승에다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사인 세타를 이렇게 좀 나눠서 볼게요. 그 다음에 이 세타를 좀 분모에 내려볼게. 얘는 사실 문제가 안 돼요. 얘는 결론적으로 1로 갈 거야. 문제는 얘네를 푸는 건 건데 얘를 지금 봤을 때 세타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요 세트 있죠. 이게 세트로 어디를 가게 되냐면 0으로 가요. 0. 자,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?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는 거는 여기 1 풀코 여기 1 풀코를 할 거란 말이죠. 그럼 뭐야? 결론적으로 세타에다가 1 풀코가 되는데 위에가 사인 제곱 세타 된단 말이에요. 그럼 한 놈 날릴 건데 위에가 즉 제로로 가니까 이게 0으로 간다는 거죠. 세타분의 1마코는 0으로 갑니다. 그럼 뭐야? 얘 0으로 가네 결론적으로. 0으로 가는데 이 뒤에 있는 게 1로 간다는 얘기죠. 이해가? 자, 한 번만 조금 더 이쁘게 정리를 해볼게요. 지금 저게 날라갔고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2분의 1에다가 지금 이 세타를 밑으로 내려서 보자는 거예요. 얘는 0으로 가면은 결국 인마가 0이기 때문에 1로 가요. 그래서 이건 있으나 마나 한 겁니다. 극한에서는. 그래서 좀 제외하고 볼게요. 그럼 1분의 밑에가 세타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부터 쓰겠다는 거야. 사인 세타 이렇게 쓰겠다는 거예요. 그럼 쌤이 이렇게 이렇게 찢어도 상관없죠. 그럼 뭐야? limit 세타 0으로 할 때 세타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단체로 0으로 가요. 근데 얘가 1로 가네? 그럼 0 더하기 1이니까 1분의 1이 되겠죠. 그래서 극한값은 2분의 1이 되는 거죠. 얘는 한번 다시 풀어보세요.